후라 잡아내겠는데요 이거? 기라메르드. 오, 야 어디까지 밀어? 후라 잡아내겠는데요 이거?
準備完了。
さっさと消えろ。
全力でいけ。
그러고 보니까 윌러 각성기도 필요 없었겠다. 아까처럼 할걸. 공버프 들고 막 이렇게 할걸. 바보같이 했네. 죽어라 앞으로. 네.
ご めん。
바로 뻥 차고 올까? <laughs> 아, 거리 안 되는구나.
帝国歌劇団花組。
자, 과속방지턱. 맵을 반팅해놨어요.
はい。 ご命令を。
일단 가자. 몰라, 가.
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。
가! 보자, 센세! 잠깐만. <laughs> 아, 그렇지. 얘한테 안 걸리는구나. 어, 그러네. 이거 잘못했네. 야공을 그냥 써버리고요. 예. 죽었네, 이건. 어, 사네? 어떻게 살았어? 후라 잡아내겠는데요, 이거?
諦める。
기라메르드. 오, 야, 어디까지 밀어? 병신작서, 레온. <laughs> 오케이, 여기서 기사도 때릴 수 있다.
이건 기회야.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. 넌 할 수 있어.
이게 쿨이 벌써 찼어? 아, 시계 돌았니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또 밀었어. <laughs> 시계 또 돌았어. 아, 적당히 하세요. 아, 이거 골치 아프다. 아, 너무 너무 진지하게 하지 마요. 뭐 나 같은 거 상대하면서 뭐 이렇게 진지하게 해, 이그니션님. 적당히 해. 날아가고.
다행인 거는, 예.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레온? 죽었네. 뭐야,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난데? 아, 그럴 리 없지. 어. 아니 뭐야 이게. <laughs> 진짜.
覇者剣聖。百花繚乱。
나는 왜 시계 한 번도 안 터져? 당신은 시계 그렇게 많이 터뜨리고 나는 왜 시계 한 번도 안 터지냐고! <laughs> 좋네요. 예. 좋아요. 잘하면 이길 수도 있었는데, 예. 비싼 거 시계 사라고요? 알겠어요. 예. 업보야? <laughs> 좋아요. 다시 갑시다. 아, 한 판하면 이기네. 이거 어렵다 진짜 랑그릿사.